반갑습니다. 코인명당티비입니다. 요즘 비트의 변동성이 아주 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고점 저점 대비 천오백 불 이상 변동성이 발생하였으며 오늘도 계속해서 롤러코스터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리저리 무지성 매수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의 현금 확보를 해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십이월 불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불장에서 크게 수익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고 문의 주시면 코인 명당이 직접 드리는 핵심 급등 종목 공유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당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당 코인은 플레이댑입니다. 플레이댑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게임을 만든다고 했는데요. 쉽게 말해서 암호화폐를 사용하지 않는 게임 유저들을 블록체인 게임 유저로 만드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플레이댑 앱에서는 다양한 게임들이 있으며 여기에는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게임 디앱을 제공하여 사람들이 crypto 게임 유저가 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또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서 배포하고 마켓플레이스까지 만들어 캐릭터, 애완동물들을 엔에프티화 시켜 판매를 할 수 있다고도 하죠. 우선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와 전세계 일 등 거래소인 바이낸스까지 상장을 했으니 글로벌적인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는 점과 crypto 게임을 자기 생태계 안으로 모아서 crypto로 바꾸고 수많은 게임을 모아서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를 만든다는 것이 잘 될 경우 crypto 시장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거라 생각되기에 전망이 밝다고 판단되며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플레이댑에 물려있으신 분들이 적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좀 더 빠른 정보와 대응이 되신 분들은 수익을 많이 보셨겠죠. 현 구간 고점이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세력들의 완벽한 차익 실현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부터 매집해 있었으며 시월 삼십일일 엄청난 펌핑을 보이며 개미들을 털어낸 모습이라고 생각하셨겠지만 다시 한번 한파동 만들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매집해 있는 모습이고 계속해서 짧고 짧게 수익 실현하는 모습이죠. 이제 어느 정도는 충분히 뽑아먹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아직 완벽히 털어낸 모습은 보이지 않기에 단기적인 펌핑을 몇 차례 더 주면서 완벽한 차익 실현 후 털고 나올 것으로 보이기에 현 구간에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고래 등에 올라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자면 매수가 이천구백팔십 원 이하 진입, 일 차 목표가 삼천삼백 원, 손절가 이천육백십 원, 이렇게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면서 코인 시장이 참 큰 돈을 벌기도 쉽지만 크게 물리실 수도 있기에 타점 잡기가 매우 힘들어 혼자서는 버거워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혼자서는 감당하기 힘든 시장이기도 하죠. 하지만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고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손을 잡고 코인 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코인 투자자분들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코인 명당이었습니다.